우리의 하루를 좌우하는 아침, 무엇을 먹느냐가 건강을 결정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아침 공복에 무엇을 드시고 계신가요? 간단히 바나나 하나, 시리얼 한 그릇, 혹은 상큼한 오렌지 주스 한 잔 정도로 시작하시지는 않나요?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손이 가는 음식들 중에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것도 있지만 공복 상태에서 섭취할 경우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아침 공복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읽고 나면 매일 아침 선택하는 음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몸과 하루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일. 바나나. 바나나는 간편하고 맛도 좋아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즐기시는 과일입니다. 특히 다이어트나 운동 중이신 분들은 식단에 바나나를 자주 포함시키기도 하죠. 하지만 바나나는 공복에 섭취하면 혈당 급상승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에는 당분과 칼륨이 풍부한데 공복 상태에서 먹게 되면 혈중 당 수치가 갑자기 올라갔다가 빠르게 떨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로 인해 오히려 피로감을 더 느끼거나 집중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또한 칼륨 역시 공복 상태의 위산과 결합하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고 속쓰림이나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드시려면 요거트, 견과류, 통곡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토마토. 토마토는 의사를 멀리하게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한 식재료로 알려진 토마토. 하지만 이 역시 공복에 먹기에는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토마토에는 탄닌산과 구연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공복 상태에서 위에 들어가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쓰림, 위통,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토마토의 산성이 위 점막을 더욱 자극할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토마토는 공복보다는 식후에 간식으로 혹은 익혀서 드시는 것이 훨씬 위에 부담이 덜합니다. 삼. 감귤류 과일. 상큼한 자몽, 오렌지, 귤 등 감귤류 과일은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들 역시 공복 섭취는 피해야 할 대표적인 음식군입니다. 감귤류에는 자극적인 산성분 구연산, 사과산 등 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위산과 결합하여 위벽을 자극하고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공복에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마신 후 더부룩함이나 메스꺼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한 자몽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 고지혈증, 불면증 약 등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감귤류 과일은 아침 식사 후 디저트로 적당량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사. 요거트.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요. 요거트도 공복 섭취에는 주의가 필요한 음식입니다.
요거트에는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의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잘 알려져 있지요. 하지만 빈속에 들어간 유산균은 위산에 의해 대부분 파괴되어 버립니다. 즉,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요거트를 먹는다면 유산균의 효과를 거의 보지 못하게 되는 셈입니다. 게다가 시중 요거트 중에는 당분이 매우 높은 제품도 많기 때문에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요거트는 식후 간식이나 오트밀이나 견과류, 과일과 함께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오. 커피. 마지막으로 가장 흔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바로 공복 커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찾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카페인의 각성 효과와 습관적인 커피 섭취는 어느새 일상의 루틴이 되었지만 이 역시 공복에는 절대 금물입니다. 커피에는 카페인, 클로로겐산, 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공복에 마실 경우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염, 속쓰림, 소화, 장애, 심한 경우 궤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위산 역류를 유도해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고 심장 두근거림이나 불안감을 높이기도 합니다. 커피는 반드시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드시는 것이 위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럼 아침 공복엔 무엇을 먹는 게 좋을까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면 아침에 도대체 뭘 먹어야 할까요? 하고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아침 공복에는 다음과 같은 음식이 속을 편안하게 하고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해주는 건강식으로 추천됩니다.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소화를 천천히 도와 혈당 안정에 좋습니다. 삶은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만감 유지에 탁월합니다. 통밀 토스트와 땅콩 버터는 건강한 지방과 복합 탄수화물의 조합입니다. 바나나와 요거트 조합은 위 보호 효과와 에너지 보충이 가능합니다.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숟가락은 위를 부드럽게 깨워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아침은 하루의 거울입니다. 여러분, 아침은 단순히 공복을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하루 컨디션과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위에 부담을 주는 음식을 피하고 위를 보호하는 음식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에너지 넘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좋다고만 알고 먹었던 음식도 그 타이밍이 잘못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아침 식사 습관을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일 아침 위에 좋은 한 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